안녕하세요. 림이그림입니다. 이번에는 모티브를 연결하는 방법을 같이 해볼게요. 모티브를 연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이번 시간에 같이 해볼 방법은 이렇게 연결 부위가 어, 티나지 않게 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돗바늘하고 여분의 실이 있으면 되고요. 어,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도, 모티브를 연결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각각의 모티브 연결하는 부위의 코수가 같아야 된다는 점이에요. 지금 제가 뜬 모티브는 일전에 올려드렸던 영상 circle to square라고 하는 그 모티브이고요. 동그라미 모양으로 원형으로 시작을 해서 네모로 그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티브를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어요. 자, 그 모티브를 저는 팔십일 개를 떠서 연결을 하려고 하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요만큼 연결을 했고요. 연결을 하는 중이다 보니까 이제 남은 실들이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보이긴 하지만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마무리를 해보기 위해서 먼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일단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돗바늘에 어, 여분의 실, 남은 실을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면 되고요. 사실 얘는 연결을 했을 때 어, 제가 쓴 실이 보이지 않을 거예요. 보이지 않을 거지만 어, 색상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남은 실 어떤 걸로 연결을 해도 상관은 없는데 어, 저는 그냥 더 깔끔한 마무리를 위해서 같은 바탕색의 실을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circle to square에서 이제 제가 사용했던 그 방법은, 코수는 그 모서리, 각각의 모서리에 사슬 두 코씩이 이제 들어가 있는 모양이었어요. 자, 그 영상을 참고하실 분은 위에 링크를 다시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사슬 두 코, 두 코가 각각 모서리에 있는데 요 모양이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자, 생각을 해보시면 조금 더 쉽게, 그러니까 먼저 그 그림을, 큰 그림을 그려보시고 연결을 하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요렇게 한쪽 변마다, 요렇게 한쪽 변마다 사슬이 이제 두 코, 두 코, 요 모서리가 되어 있는 부분에서 하나씩을 얘가 맞물려 줄 거예요. 한 코씩을 맞물려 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여기 이렇게 만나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뭐 모티브가 요렇게 위로도 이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이렇게 진행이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 각각의 두 코가 되어 있는 부분 하나씩 하나씩 요 옆에서 만나고 하나씩 하나씩 또 여기 위로도 만나고, 이해가 가실까요? 자, 요렇게 각각의 모서리들이 맞물려줘야 되기 때문에 한 코씩 요 옆에 한쪽 모서리로 붙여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직접 보여드릴게요.
먼저 바늘에 실을 꿰가지고 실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자, <clears throat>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든 상관은 없고요. 저는 그냥 제가 편한 방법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여기 끝에 보면 조금 줌, 음, 네, 여기 끝을 보면 자, 모서리에 여기 한길긴뜨기를 뜬 부분이 있고, 그리고 사슬이 한 코, 그리고 또 하나의 사슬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사슬 두 개 중에 하나만, 하나만 얘랑 이렇게 붙을 거기 때문에 요 사슬 한 코에 바늘을, 사슬 여기 한 코에 바늘을 이렇게 집어넣어 줄게요. 자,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자, 보면 이렇게 우리가 옆으로 돌려서 보면은 뜬 모습에 이렇게 V 사슬코가 나와 있잖아요. 조금 더, 자, 이렇게 V 사슬코가 나와 있는데 요 V 사슬코에서, V 사슬코에서 오른쪽, 오른쪽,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눕혀졌을 때 아래로 가는 부분, 아래로 가는 부분에다가 바늘이, 아래로 가는 부분에 바늘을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자, 여기 사슬 한 코, 첫 번째 여기 사슬 한 코, 여기 밑에도 지금 사슬 한 코가 있어요. 사슬 한 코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위로 이렇게 통과 시켜주고요. 자, 얘는 실을 끝에를 매, 그 매듭을 짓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실을 그냥 남겨놓은 상태로, 자, 오른쪽에 연결할 부위에다가 다시 한번 바늘을 통과시켜 줄게요. 자, 여기도 모서리를 보면 사슬이 하나, 두 개가 있어요. 그쵸? 자, 사슬이 하나, 두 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 왼쪽으로 붙어줄 거니까 여기 왼쪽에 있는 사슬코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통과. 자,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이 편, 이 모티브도 V사슬코에서 왼쪽 부분 우리가 이렇게 눕혀놨을 때 아래로 내려가는 쪽에다가 바늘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통과를 시킬게요. 자, 이렇게 통과를 시켰고 아직 너무 이렇게 팽팽하게 잡아당기실 필요 없고요. 자, 왼쪽에서 저는 오른쪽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또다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바늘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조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있는 이 베이지색 요 모티브는 지금 여기에서 실이 나왔잖아요. 나온 부분에다 바로 실을, 바늘을 또 넣어주세요. 넣고 다시 위에 있는 V사슬코로 통과. 이렇게.
자, 오른쪽을 볼게요. 지금 연결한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팽팽하게 당기지 않았어요. 여기에 실이 나왔었잖아요. 실이 나온, 요 실이 나와 있는 요 코에다가 넣어서 그 위에 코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얘를 다시 이렇게 통과. 지그재그 지그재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금 실이 이제 움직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또 다시 이제 왼쪽 할 차례지요. 왼쪽에, 왼쪽에 실이 나온 요 부분에 넣어서 위에 구멍으로 나와서 이렇게 통과. 자, 얘를 계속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자, 오른쪽 할 차례지요. 오른쪽도 실이 나와 있는, 실이 나와 있는 여기 구멍에 다시 바늘을 넣고 위에 코에 넣어서 통과. 자, 요 정도로 이제 연결을 해준 상태에서, 해준 상태에서 실을 잡아당겨 볼게요. 이렇게 실을 쭉 잡아당기면 얘가 이렇게 맞물리게 되어 있어요. 그쵸? 자, 어느 정도 지금 한 다음에 보여드리면, 아, 이게 실이 연결한 실이 안 보이는가, 안 보이는구나가 이제 보이실 거예요. 자, 실을 잡아당기니까 또 어디였는지 헷갈리실 수 있어요. 자, 잘 보시면, 잘 보시면 이렇게 실이 걸쳐져 있어요. 지금 우리 왼쪽으로 갈 차례거든요. 자, 왼쪽에 여기 실 나온 구멍, 실 나온 구멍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위로 넣었고요. 그 다음에 또 오른쪽 할 차례지요. 자, 오른쪽도 여기 실이 나와 있는 구멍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위로 이렇게. 자, 다시 왼쪽 할 차례예요. 왼쪽 여기 나, 실이 나와 있는 구멍에 넣어서 위에 코로 이렇게 바늘을 통과. 그리고 오른쪽 할 차례지요. 오른쪽도 여기 실이 나와 있는 데 있지요. 자, 여기 실이 나와 있는 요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통과. 자, 왼쪽 할 차례예요. 왼쪽에도 여기 이렇게 실 나와 있지요. 자, 실 나와 있는 부분에다가 바늘 넣고 위로 이렇게 바늘을 빼서 통과. 오른쪽도 이렇게 실 나와 있는 구멍에 넣어서 이렇게 위로 통과. 한 네 코, 다섯 코 정도 이렇게 연결을 한 다음에 한 번에 쭉 다 연결한 다음에 잡아당기거나 그러면 살짝 엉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실을 잡아당겨주면 편물이 이렇게 가지런하게 연결이 돼요. 자, 다시 한번 반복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오른쪽에서 실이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그러면 왼쪽으로 가라는 표시겠죠? 왼쪽으로 이제 통과를 또 시켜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실을 잡아당겨 보시면 여기 자세히 봤을 때 보이세요? 내가 실이 여기서 빠져나왔구나. 그러면 빠져나온 요 실 구멍, 여기서부터 바늘을 다시 연결해서 통과.
그 다음에 오른쪽 할 차례죠. 오른쪽 여기 실 빠져나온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통과. 자, 요거를 계속 반복해서 반복해서 한쪽 면을, 한쪽 편을 쭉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번거로움이 있어서 그렇지 연결을 하고 났을 때 이 연결한 부위가 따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하고 그 퀄리티가 높은 그런 연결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잡아당겨주고. 자, 반복할게요. 자, 여기 이제 한쪽 모서리 면에 이제 마지막 모서리 부분까지 왔어요. 자, 이렇게 왼쪽에서 바늘을 걸고, 그 다음에 오른쪽, 오른쪽 실 나온 구멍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다시 위로 빼고, 또 왼쪽 실 나온 구멍에, 실 나온 구멍에 이렇게 넣어서 통과, 또 오른쪽 실 나온 구멍에 넣어서, 자, 마지막은 지금 여기 한길긴뜨기가 되어 있는 부분, 여기 실 나온 구멍 있지요. 자, 여기다가 넣어서 사슬 한 코까지 나오는 것, 사슬 한 코까지 이렇게 나오는 것까지 하면, 까지 하면 이렇게 한쪽 면이 모두 연결이 된 거예요. 자, 우리가 왼쪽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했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여기 사슬, 모서리의 사슬 한 코와 오른쪽에 있는 요 모서리 사슬 한 코까지 이렇게 맞물리면 연결이 모두 된 모습이에요. 자, 깔끔하죠? 여기 보면은 편물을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면 그냥 쭉 티 안 나게 풀로 붙인 것처럼 그 연결한 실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어요. 자, 여기에서 다음 이제 모티브를 연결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 연결을 하면 되고요. 내가 왼쪽에서 시작하든 오른쪽에서 시작하든 그거는 이제 본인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는데, 시작한 부분을 알고 있으면 어, 어디에서 끝났는지도 아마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실이 이제 남아있으면, 남아있으면 제가 여기 위에 또 이제 연결을 할 거 아니에요. 나중에 이렇게 연결할 때, 연결할 때 같이 그냥 쭉 이렇게 이어서 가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남은 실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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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줘도 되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했던 거는 뭐냐면 연결한 모티브에 연결하려고 하는 이 두 모티브의 코수가 꼭 동일해야 된다는 점. 그래서 모티브 떴을 때 그 코수가 틀리거나 그러면 편물이 우글우글 되거든요. 그래서 꼭 코수가 동일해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모티브를 티 안 나게 연결하는 돗바늘 방법을 한번 보셨어요. 자, 저는 이거를 쭉 다 연결을 해서 어, 팔십일 개 정도 모티브, 팔십일 개의 모티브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다 완성해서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여러분들도 제가 올려드린 영상 참고하셔서 어, 모티브 연결하기 어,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되게 쉬워요. 어, 잘 연결하셔서 완성도 있는 작품, 재밌는 뜨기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